오케이. 어, 지금 이 소위 백년전쟁이라고 하는 시리즈를 만들고 있는 이 약간 그 뭐라 그럴까요? 뭐 퇴행적 또는 어, 비틀린 또는 그 일본의 그 아주 그 악질적인 오타쿠들의 장난질 같은 이제 이런 기분을 저는 좀 느낍니다.
비틀린.
근데 어떻든 이제 이런 것들이 저도 그걸 뭐 대강 봤습니다만은 밑에 댓글 단 거 보면 뭐 참 뭣도 모르는 이제 또 어린 아이들이 그거 보고 충격받아서 뭐 우리 현대사에 관해서 별별 얘기를 하는 것을 보면 저는 야 이렇게는 안 된다 하는 것을 많이 느끼고, 아까 우리 유 교수님께서 하신 말씀도 뭔가 제대로 된 하나의 그 저 이승만 대통령에 대한 제대로 된 영상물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고 얘기하셨는데 언제쯤 나옵니까?
지금 저희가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데요. 이제 여러 가지 그 저 조건이 좀 맞아야 되는 게 우선 자금 문제가 좀 필요, 저 지원이 필요하고, 그러, 하여튼 뭐 주변에서 조금씩 도와주는 분들도 있고 해서 앞으로 한 달 내에 저희가 만들, 한 달 내에.
어, 다 됐습니다. 한 달 같으면은 뭐.
예.
그냥 한 달.
한 달 정도면 나올 것 같아요.
아니, 작업에 착수하는 것 아니면 완성본이 나오는 거죠.
아니, 착수는 이미 했습니다.
완성, 완성 착수는 지금 저희가 한 달
저희가 착수해서
아, 그,
넘게 계속 하,
사실은 저희가 그 대본이라 그럴까요? 좀 만, 한번 좀 보실래요? 이거? 요 정도 두께로 지금 한,
아니, 아니요.
아니요, 더 나와요.
여기, 여기, 저, 여기, 여기, 여기까지가, 여기
아직 멀었어. 중, 중간 부분 덜
아,
지금,
나왔어요.
중간이구나.
예, 예.
예, 예.
<laughs> 합쳐서.
합쳐서, 아니, 근데
이- 이거, 이거, 이거.
그 대본입니까, 이게?
요게 절반, 예, 이게,
네,
말하자면?
이게 사십사 페이지까지
네,
현재, 현, 현재.
갔는데, 앞으로 아마 한 팔십 페이지 갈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대본만.
음,
그래서 한 시간 반 정도, 아니, 두 시간 반 정도에 걸쳐서 삼 부작으로 낼 거예요, 아예. 그러니까 해방 때까지.
말하자면 대한민국의 성립을 저주하고 한민족의 오늘날의 이런
네.
성취를 부정하고.
<laughs> 성취를 부정하는 그런 참 어둠의 자식들 같은 일단의 이상한 컬트 조직이 존재하는 겁니다, 우리 사회에.
그렇습니다.
또 이제 그런 독버섯들이 어, 어쨌든 어, 번져나가고 있는 것이고, 어쨌든 그 좀 막아주셨으면 좋겠고, 기왕에 오늘 우리가 이 백년전쟁 프로를 가지고 우선 이제 맛배기 쪽으로 일단 정규재 티비에 조금 올리게 되는데, 이승만 대통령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한마디씩 어떤 분이었다 하고 하는 것을 정리를 한다면 어떻게 정리할 수 있습니까?
막강하죠. 국사학계를 장악하고 있어요, 국사학계를.
저는 저부터 먼저 시작하면, 저는 어떻든 우리 민족의 줄을 바로 <laughs> 세웠다.
그러시죠.
줄을 바로 성, 잘 서게 한 거다 하는 게 제 생각이에요.
그렇죠. 네.
좀, 이, 좀 속된 표현이긴 합니다만은 줄을 잘 쓴 거다.
되는 쪽으로 줄을 서게 한 분이다.
그리고 그걸 우연히 그렇게 하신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 차 대전이 끝나고 일본이 패망해서 우리가 독립됐을 때 소련은 한반도를 적화하겠다는 명확한 목표를 갖고 우리나라 한반도에 들어왔고, 미국은 일본을 해체하겠다는 목표만 갖고 있었지 한반도를 어떻게 하겠다는 목표가 없는 상황에 해방이 된 겁니다.
예.
그 해방, 그런 상황에서 이승만 대통령이 남한은 미국식 자유민주체제 자본주의 경제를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신념을 가지고 한반도를, 한반도에 그런 국가를 세우려다가 잘 안 돼서 남한에라, 할 수 없이 남한만이라도 그러면 자유민주주의 체제, 자본주의 체제로 국가를 건설하자라고 생각해서 그 국가 건설에 성공한 분이 이승만 대통령이거든요.
국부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부입니다.
국부. 예, 국부이죠.
대한민국이 존재하는데 가장 결정적인 역할을 한 분인데
사실 그 당시 해방공간에서 정치인들 중에 이승만 대통령만한 식견이라든지 또는 국제정치 역학관계라든지 또는 현실적인 어떤 근대 국가의 어, 성립에 대해서 어, 말하자면 근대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었던 분이 아마 그렇게 흔치 않았을 겁니다.
독보적인 존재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거의 없었다고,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승만이라는 인물 자체가 없었으면 오늘 우리가 없어, 존재할 수 없다.
예. 근데
뭐 줄 잘 서서 정말
사실 그 어떻든 근데 그동안에 이승만 대통령에 대한 적절한 평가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고, 어, 그동안 우리 현대사가 우여곡절을 거치면서 계속 폄훼된 어떤 그런 역사가 있는데, 그야말로, 어, 이제는 쓰레기들까지 나와서 이런 엉터리 조작된 영상을 보여줄, 어, 정도에까지 이르는 것이죠.
오샵 민족주의를 팔아먹고 있는.
지금 뭘 쓰신 거예요?
제가 아까 이승만이 어떤 사람이냐고 물었을 때 이게 이승만이 이제 한시를 수백 편 남겨요.
예, 예,
근데 이게 이십 년 겨울에 이제 그 하와이에서
예. 누가 알리오? 차중에 유구천이다.
어휴 아시네. 근데
그런 겁니다.
이야,
하와이, 하와이, 하와이에서 이제
어, <laughs> 상해 임시정부
문사들이 뭐 그냥.
예.
대통령으로 갈 때
사, 사, 상해를 갈 때 밀항을 한다고요.
아,
근데 그게 중국 노동자들의 시체를 싣는 배예요.
그,
아, 그랬습니까?
밑칸이 그, 그 시체 그 관 사이에 숨어 들어가요.
그 시체 사이에 숨어서 가는 거예요. 몰래 밀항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밀항을 하는데 그날 첫날 밤에 지은 시가 이 구절로 끝나요. 이 배라는 게 그 당시에 범선, 범 세우고 이제 일부 증기로 돌아가는 혼합배잖아요. 그 이제 바다를 가르고 쫙 나가면 얼마나 멋있겠어요.
예.
정말 겉으로 봐서 멀쩡하게 정말 룰루랄라 평화와 번영의 상징이죠. 근데, 근데 여기에, 아니요, 자기 시체가 아니라 누가 이 뱃속에 수지차중 유구천 저승이 있는지 알겠냐.
근데 그 시체 사이에서, 예, 음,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음,
천구백이십 년이면 세계대전이 끝난 지 이 년입니다. 일본은 승전국이에요.
음,
그리고 러시아 혁명은 터졌고 이제 그거를 되게 말아서 되게 러시아 한 나라로 주저앉히는데 성공한, 즉 다시 말해서 전 세계가 번영과 평화로 막 들어서는 태평양을 지나는 그 큰 범기, 범선기가, 범선 증기선 같은 그런 상태고 조선에는 정말 독립의 혁명, 독립의 기질이 없고 세계 문명은 잘 나갈 것 같아요.
예, 음,
근데 이승만은 여기에 누가 이 세계 문명이 지금 파국으로 치닫는 걸 알겠냐 이 소리예요.
음,
그러니까 앞으로 이십 년 후에 있을 세계 제이 차 세계대전을 예언을 한다. 실제로 그런 얘기가 많아요.
음,
그 사람 말에. 일본이 사고를 쳐서 세계를, 세계, 전 세계 문명을 대상으로 사고를 쳐서 큰 전쟁을 일으킨다.
음,
그때 독립의 기운이 온다는 얘기를 천구백팔 년에 합니다.
음.
독립, 독립신보.
공립신보에.
그러니까 말하자면 예, 세계적인 큰 판이 바뀌어지야
그때 한일 합방 전에 그 얘기를 해요.
지지 않으면
된다는 것을
그리고, 그리고,
우리가 독립할 수가 없다.
대답은
그리고
아셨던 거네요.
예.
일본이 반드시
계신 거죠.
또 그게 판이 바뀔 거라는 걸 아신
그때 사고,
네.
거고.
예, 예, 큰 사고 친다. 왜냐면 저 사람들이
음,
오만해서
교만하고 폭급하기 때문에.
음.
그리고 기회 잘 타가지고 눈 밝은, 그, 딱 이거야. 눈 밝은 메이지 지도자가 국제정세 잘 타서 한꺼번에 성공을 한 졸부다, 이거야.
어, 일본이.
일본이 떼부자, 그러니까, 그러니까 하루아침,
음,
강남 떼부자 마냥
하루아침에, 그래서 저 교만과 저 포악함은 앞으로 점점 더 심해질 거다, 성공할수록.
음, 음,
그래서 저 인간들이 세계를 상대로 사고를 친다 이거예요. 그때 조선의 독립이 온다 이거.
음.
그게 천구백팔 년 얘기잖아요.
그 내용을 집대성한 책이,
팔 년에.
천구백팔 년에, 어,
예, 그렇게 했는데 그것을 집대성한 책이 Japan Inside Out으로 천구백사십일 년에 나오죠.
예. 일 년에 세계 제이 차 세계대전에 미국이 들어올 수밖에
예.
거기서
없고 일본 사고 친다는 얘기를 예언을 하죠. 그 책에서.
그래가지고 베스트셀러가 된 거죠, 그 책이.
사실 미국의 일 급 정치인들, 정치학자들도 그 당시 이승만과 논변을 <laughs> 벌여서 이기기 어려웠다는
어렵습니다.
예.
얘기를 제가
그렇죠.
그렇습니다.
들었습니다. 그 대단한, 예, 예.
이거 그러니까 이 사람은 영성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 영혼에서 나오는 그 divine prophet이에요.
아, 그 말이 그렇군요.
그 얘기를 들었던 사람이 누구냐면 보수주의 정치 철학을 십구 세기에 만들어 에드먼드 버크가 divine prophet이라는 별명이었거든요.
예, 예. 음, 그렇습니다.
영성이 있는 예언자.
예.
이승만 그거, 그과예요.
자, 이 이승만 저 초대 대통령에 대해서는 아마 우리가 뭐 몇 시간으로 얘기가 되겠습니까? 아마 참 한 학기 두 학기 강의를 들어도 어, 모자란다 이렇게 봐야 될 겁니다.
무협지.
근데 오늘 우리가 이 백년 전쟁, 뭐 이승만의 두 얼굴이라고 하는 참 어처구니 없는 동영상을 <laughs> 보고 그냥 있을 수는 없어서, 근데 참 너무 얘기거리도 안 되는 것을 사실은 우리 이제 오늘 얘기를 좀 했습니다. 근데 에, 또 이런 동영상을 통해서 또 여러분들이 그나마 또 진실을, 그나마의 진실이나마, 아, 또 좀 알아주셨으면, 또 그래서 그것들이 좀 전파가 되어서 이런 그 독버섯들이 번져나가는데, 어, 백신이 되었으면 하는 느낌으로 오늘, 어, 여러 선생님들 모시고 같이 얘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참 그 이 사, 이 사진 자체가 그렇게 조작된 참 어처구니 없는 사진이라는 사실을 저도 참 깜짝 놀랐습니다.
요, 사- 요 사진으로부터 나온 사진이에요.
아니, 그리고, 아니, 청춘을, 청춘을 독립에 바친 미국 교포 처녀를 이, 이 모양을 만드냐고요.
<laughs> 십 년 후 사진.
아, 이승만이야. 정적이라서 원수라서 만들어도 좋아.
아니, 이분의, 이분의 딸이 그 위니프레드라고 그래서 하와이에서 미국에서도 좀 알, 꽤 알려진 디자이너예요.
아니다.
이제 지금 돌아가셨는지 우리나라 신문에도 가끔 그,
어, 지금 연세 같으면 돌아가셨을 수도 있겠네요.
따님.
예, 따님이,
예.
난 수배 한번 해봐야 돼.
그러니까 이, 천구백이십칠 년, 팔 년생, 이십팔 년생이니까 그 따님이.
어, 따님이
네,
예.
살아있을 수 있어요.
천구백이십팔 년생이에요.
살아있을 수도 있겠어요.
네.
여든넷 정도.
그러니까.
어.
그러, 그런데 이런 걸 그분이 보면 참 얼마나 기가 막히겠어요. 자기 어머니가, 어, 이랬다는
<laughs> 안 보시, 안 보, 안 보시기를 바라야죠.
아니, 그분이 저 책에 인터뷰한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과 자기 어머니 사이에 그 헛소문이, 헛소문이라는 얘기를 증언하고 있어요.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걸
그분이.
옛날에, 벌써
옛날에.
이미 오래전에.
옛날에.
예, 그런 게 루머들이 이제 돌긴 돌았지.
그러니까 이승만과 김노디의 관계는 멘토와 제자 관계예요.
그러니까 그 참 그런 얘기를 가지고 와서 또 우리를 또 이렇게 참 말도 안
아.
안 해도 될 일을 이렇게 하게 만들어서 참.
되는, 예, 말도 안 되는 세계 속으로 또 끌고 들어가고 있는 참 이 쓰레기들이 또 우리 사회 일각에서 여전히 번성하고 있습니다.
아,
일단 오늘은, 어, 한마디, 예, 예.
근데 또 심각한 거는 지금 이 영상물을 그 전교조 교사들이 학교에서 교실에 틀어주고
교실에서 뿌린대죠.
음.
그러니까 말이에요.
있다고.
참 문제예요.
이거 지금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이게 아이들이 보면 너무 재밌게 만들어서요. 푹 빠져버리게 생겼더라고요.
그 박정희 편도 아주 뭐 이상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음.
뭐 미국 애들이 채찍을 휘두르고 뭐 하여튼 참 정말 <laughs> 그렇습니다.
인디애나 존스죠, 인디애나 존스.
참, 참 웃고 얘기할 수밖에 없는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일단 오늘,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데 지금 이제 유 교수님하고 우리 박성현 대표하고 또 우리 김효선 사무국장님하고 사무총장님하고 어, 그렇게 지금 이제 이 이승만 편 동영상을 만들고 있고 한 달 안에 나온다고 하니까 그때 이 정규재 티비도 좀 같이 걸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